어려운 세대 가운데서 오늘 하루도 믿음과 말씀 안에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시편 구십 편 일 절로 이 절에 주여, 주는 대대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이 세상에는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만물은 변합니다. 우리가 산을 봐도 봄과 여름과 가을, 겨울에 따라서 각각 다르게 옷을 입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도 변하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과 청소년 시절과 그리고 점차적으로 나이가 많아지면서 노년까지 가는 이 세월 속에서 다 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은 나이 많아 뒤를 돌아보면서 내가 언제까지 여기까지 왔는가 하면서 자신의 뒤돌아보면서 인생의 허무함을 느끼는 사람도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생기기 전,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하나님만이 불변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물을 다스리는 가운데서 특별히 인간의 거처가 되셨다고 하는 것은 사람의 의지할 수 있는 분, 또 사람의 삶의 원천, 보호자가 되셨다고 하는 것을 이 말씀에서 의미해 주고 있습니다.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만이 모든 인생이 전적으로 의탁하는 안전하고 든든한 처소가 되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변하는 것은 우리의 의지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변치 않는 것이 우리의 의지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변치 않는 것은 바로 영원하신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변하지 않는 그 하나님, 우린 그 하나님을 오늘도 의지하며 살아가는 피조물로서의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 안에 승리가 있고, 그 안에 하나님의 인도가 있고, 그 안에 하나님의 도와주심이 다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하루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밝고 밝은 그 아침을 당할 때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의 손을 붙잡고 기쁨으로 주의 얼굴 배오리.
이 세상을 일찍 떠난 사랑하는 성도들, 내가 올 줄 고대하고 있겠네. 저희들과 한 소리로 찬송 부르기 전에 먼저 사랑하는 주를 배우리.